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혹시 마음이 무겁거나 걱정이 많아서 잠들기 어려우신가요? 아니면 내일에 대한 염려로 마음이 불안하신가요? 오늘 밤 여러분과 함께 시편 23편을 천천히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 시편은 다윗이 쓴 가장 아름다운 시편 중 하나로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평안을 주어왔습니다. 목자이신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하심을 노래한 이 시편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깊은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함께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시편 23편은 다윗이 양치기였던 시절의 경험을 바탕으로 쓴 시편입니다. 어린 시절 들판에서 양들을 돌보던 다윗은 양과 목자의 관계를 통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깊이 깨달았습니다. 양은 목자 없이는 살 수 없는 연약한 동물입니다. 길을 잃기 쉽고 스스로를 보호할 수도 없으며 무엇이 자신에게 좋은지 판단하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가 있다면 양은 안전합니다. 목자는 양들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고 쉴 만한 물가로 이끌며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줍니다. 다윗은 이런 목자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는 목자의 돌봄이 필요한 양과 같은 존재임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제 그 아름다운 고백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나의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23편을 다시 들으니 어떠셨나요? 이 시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고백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기서 부족함이 없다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가질 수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반드시 공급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목자는 양보다 무엇이 양에게 좋은지 더 잘 아십니다. 우리보다 우리 자신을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4절의 고백을 주목해 보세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다윗은 어려운 일이 없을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어떤 어려운 골짜기를 지나고 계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선하신 목자께서 여러분과 함께 걸어가고 계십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며 오늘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저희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의 목자가 되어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비록 저희는 연약하고 때로는 길을 잃기도 하지만 주님께서는 저희를 푸른 초장으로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십니다. 내일도 저희가 걸어갈 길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평안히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의 사랑 안에서 편안한 잠을 주시고 내일 아침 새로운 은혜로 저희를 깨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